그 사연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. 이제 새내기인 거야.
응.
딱 들어갈 때 그런 거 있잖아. 두려움도 있고 설레임도 있고 막 이런 건데.
아, 새로운 이제 학생들 보니까.
근데 얘가 등치가 되게 크대.
어, 있지, 있지, 있지. 어.
그래서 친구를 어떻게 사귀어야 될지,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거기에 대한 또 두려움도 조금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한테 사연을 보내줬어. 이 설레임, 두려움 같이 좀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 뭐가 있을까?
왜? 저는 사실 등치 커서 학교 다닐 때 좋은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잘 뛰니까. 눈에 잘 띄고.
응?
네, 그럴수록 위축되면 안 돼요. 그냥 나, 왜 나 뚱뚱한데 뭐 약간 이렇게 나가시는 게 더 좋아서. 전 맞아.
너 연극영화과인가?
응. 아니요, 저는 물리화학 공부.
뭐라고?
물리학?
뭐라고?
물리화학 공부했어요.
근데 그렇게 되게 수줍은데?
물리화학. 오. 물리화학 공부했어요.
야, 왜? 네 전공이 부끄러워? 왜 그래?
아니, 다들 이걸 못 믿으시더라고요. 근데 너무 어려워서 1년 다니고 말았어요.
근데 나 궁금한 게 물리화학은 뭐 해?
물리화학이요?
어.
연습실에서 이제 소주 만들어 먹고. <laughs> 실험실에서.
야, 재밌다.
네.
화학주네, 화학주.
왜냐면 7, 8명씩 하기 때문에 실제로 소주 만들어 먹는데 맛은 없어요.
어. 어.
알코올 향이 너무 강하고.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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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.
어.
그리고 이제 물리를 배워서.
뭐 거기서 또 뭘 만들어 먹었구나.
너무 웃기다.
네. 저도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그만뒀어요. <laughs>
친구들이랑 어떻게 친해졌는데 학교 가서?
아, 얘 친구 많을 것 같아.
그러니까 학교 가서.
어.
친구들이랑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면 제일 빨리 밥정이 제일 빨리 들지 않아요?
맞아, 맞아.